안녕하십니까, 민준규 프로입니다. 오늘 레슨은 헤드를 던질 수 있는 연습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회원분들 레슨할 때 보면은 헤드가 던져지지 않아서 슬라이스가 나거나 top ball이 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연습 방법 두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알려드리기 전에 레슨을 뭐 한 번 받고 아니면 영상을 보고 연습을 한두 번 한다고 해서 바로 고쳐지거나 힘이 빠져서 헤드가 던져지진 않아요. 최소 일 개월 이상, 반년 이상은 해야지 내 몸에 익숙해지고 그거를 필드에서 적용할 수 있으니까 영상을 보시고 꾸준히 연습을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첫 번째 연습 방법은 일단 클럽을 거꾸로 잡으세요. 헤드가 위로 가고 그립이 밑으로 가게. 이렇게 했을 때 이 그립 끝이 무게가 굉장히 가볍기 때문에 이거를 강하게 잡고 팔 힘이 강하게 휘두르는 순간 이 무게가 느껴지지 않기 때문에 굉장히 어색하게 스윙이 되는 걸 느낄 수가 있어요. 힘이 많이 빠져야, 손목에도 힘이 빠지고 팔에도 힘이 많이 빠져야 이게 클럽이 헤드가 밑에 있는 것처럼 올바르게 이렇게 휘두를 수가 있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뭔가 힘이 빠진 상태에서 클럽을 스윙을 해줘야 되는데, 힘을 꽉 잡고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휘두르게 되면은 어색한 스윙 동작이 나오고, 이제 똑바로 잡았을 때도 헤드를 떨어뜨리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연습장 처음에 오셨을 때 기본 루틴처럼 거꾸로 잡고 스윙을 한 열 번에서 스무 번 사이를 해주시는 거예요. 자, 어떻게 하시냐면은 백스윙을 끝까지 할 필요는 없어요. 백스윙은 하프 정도 하고 그 다음에 휘두르고 나서도 여기까지만. 그리고 치고 나서 중요한 게 L자를 만들어 준다는 느낌으로 만들어 주세요. 피니시까지 할 필요 없고. 자, 여기서 힘이 많이 빠진 상태에서 넘겨주고, 빠진 상태에서 넘겨주는 느낌이 있어야 돼요. 근데 힘이 많이 들어가 있으면은 여기서 뭔가 어색하게 이런 식으로 넘어간 것도 아니고 안 넘어간 것도 아닌 이런 모양이 나오실 거예요. 그리고 힘이 많이 들어가 있으면은 이제 바람 소리가 안 나요. 여기서 휘두르는 바람 소리가 이렇게 나줘야 되는데 꽉 잡고 팔에 힘이 많이 들어갔으면은 바람 소리가 굉장히 약하게 나거나 거의 안 나게 됩니다. 그래서 힘 많이 빼시고 하프 정도만 올려서 치고 나서도 하프 스윙 정도까지만, 여기까지만 딱. 그래서 바람 소리가 딱 날 수 있게. 그래서 최대한 가볍게 힘을 빼야지 소리가 더 나고 스피드가 더 붙으니까 한번 이렇게 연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두 번째는 이제 채는 똑바로 잡으시고 어떻게 해야 되냐면 바로 저처럼 이렇게 던져지면 바로 좋겠죠. 근데 이거는 굉장히 오랜 시간 연습을 통해서 하셔야지 자연스럽게 내가 아무 생각 안 해도 헤드를 던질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아직은 초보 단계고 힘이 잔뜩 들어가 있는 단계이기 때문에 바로 저처럼 이렇게 스윙 스피드를 빠르게 하면서 헤드를 던지기가 어렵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최대한 스피드를 낮춰야 돼요. 이 무게를 느끼는 방법을 아셔야 돼요. 이 무게가 느껴, 헤드 무게가 느껴져야지, 그래야지 헤드를 떨어뜨리고 넘기고 이런 던지기 동작이 되는데, 이런 무게를 느끼지 못한 상태에서 꽉 잡은 상태에서 헤드를 이렇게 넘기려고 하다 보니까 이런 top ball이 많이 나오고 손은 많이 아프고, 그래서 재미가 훨씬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조금 처음엔 지루할 수 있어요. 그래서 자, 거꾸로 잡고 휘두르는 거 다 하셨으면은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하냐, 좀 과장된 표현으로 보면은 여기서 힘을 여기서 다 빼버리는 거예요. 느낌을 툭 빼버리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거의 던지기 일보 직전의 느낌처럼 헤드를 떨어뜨려. 여기서 끝이 아니라 떨어뜨리고 바로 탁 올려주세요. 이런 식으로. 자, 한번 보여드리면은 힘이 굉장히 많이 빠져 있어야 돼요. 한 오 미터, 십 미터만 보인다 생각하시고 떨어뜨리고 바로 올려주세요. 이런 식으로. 떨어뜨리고 바로. 잘못 치시는 분들 어떤 게 있냐면 밀어치시는 분도 있어요. 오른팔을 쫙 뻗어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치게 되면은 정확성도 떨어지는데 스피드는 더 나지 않습니다. 이 원이라는 게 일정하게 이렇게 그려져야 돼요. 원이. 그럼 헤드가 떨어지고 올라가고 이게 반복이 돼야 돼요. 떨어지고 올라가고 떨어지고 올라가고. 근데 밀어치신 분들은 뭔가 이렇게 뭔가 어색하죠, 원이. 이런 느낌이 나시면 안 되고 헤드가 떨어지고 바로 올려줄 수 있는 이런 모양이 만들어져야 돼요. 아, 이게 천천히 하면서 몸에 익는 거예요. 점점 이제 스피드를 빨리 올리면은 계속 똑같은 동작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이렇게. 자, 다시 한번 올라갔어요. 백스윙 다 안 올리셔도 돼요. 여기서 힘 빼고 툭 떨어졌어. 바로 올려준 거예요. 자, 이걸 이어서 한번 해볼게요. 완전 살살 치는 겁니다. 올라갔어요. 툭 바로. 보이세요? 바로 올리는 게. 다시 한번 힘 빼시고 툭 바로 이렇게. 이게 돼야지 나중에 스피드를 내서도 떨어뜨리자마자 바로 올릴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야지 이렇게 던져지는 느낌을 낼 수가 있어요. 근데 아, 힘 꽉 준 상태에서 던지려고 하면은 저도 어려워요. 그렇게 해서 거리를 멀리 보내거나 치는 게 아니기 때문에 팔을 힘을 강하게 줄 필요 전혀 없고 손도 가볍게 잡으셔도 됩니다. 근데 처음에는 천천히 떨어뜨리고 올려주고 힘 빼고 여기서 떨어뜨리고 바로 올려주고, 이거를 처음에 한 오 분 정도 해주시는 거예요. 그럼 나중에 이게 쌓이다 보면은 스피드를 어느 정도 올려도 탁 넘길 수 있는 이런 동작이 만들어져요. 근데 예를 들어 뭐 칠 번을 백사십 보낸다. 그 스피드로 이 헤드 떨어뜨리는 연습을 하면은 안 돼요. 절대 안 돼요. 이거는 시간이 더 오래 걸려. 조금 처음에는 힘들고 지루하더라도 힘 빼고 툭 올려주고, 힘 빼고 툭 올려주는 이런 느낌을 느끼면서 내가 몸으로 이해하면서 그 동작을 하려고 해야지, 그냥 영상만 보고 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는구나 하고 빠르게 스윙을 하다 보면은 내 몸만 망가지고 스윙도 망가지고, 그래서 실력은 더 늘질 않고, 그렇게 연습하지 마시고 지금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떨어뜨리고 올려주고 이거를 계속 반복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어느 정도 익숙해졌다 그러면 조금 스피드를 올려보는 거예요. 떨어뜨리고 바로 올려주고, 그랬으면 바로 이렇게. 이게 쌓이면 이제 나중에 제가 휘두르는 것처럼 자연스럽게 이렇게 클럽을 던질 수 있는 모양이 만들어집니다. 다시 이제 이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연습장에서 한번 따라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